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첫날에 맞이한 아침 햇살은 참으로 유난히도 눈부셨습니다. 새해를 맞이하는 제 마음의 아침도 맑은 햇살처럼 세상을 향한 뜨거운 소망과 함께 희망들로 넘쳐났습니다. 이렇듯 동포 여러분들께서도 희망찬 새해 소망들을 기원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카톡마다 전해오는 문자들도 전화마다 들려오는 새해 목소리들도 모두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안부로 가득 찼습니다. 참으로 듣기 좋은 소리입니다. 여러분께서도 많이 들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복이란 기독교인이든 불교인이든 종파를 떠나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는 마음일 것입니다. 사람마다 주어진 입장에 따라 기원하는 것이겠죠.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에게는 재물의 복이 될 것이고 건강을 잃은 분들에게는 건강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일 것입니다. 또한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장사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일 것이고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에게는 아무 탈 없이 직장을 잘 다니는 일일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의 무사를 기원하는 일이고 자식은 부모의 건강을 바라는 마음 또한 복을 기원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새해를 맞아 서로가 서로를 염려하고 위하는 마음들을 보면은 새해를 맞이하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이렇게 늘 서로의 복을 기원하고 염려하는 마음으로 산다면은 세상사 얼마나 좋을까요? 새해를 맞이한 요즘 만나는 이들마다 Happy New Year를 전하는 미소를 자주 봅니다. 이런 미소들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의 미소가 예쁘고 아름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예쁜 미소와 예쁜 마음들이 오늘도 내일도 계속 이어진다면 세상은 아름다워질 거란 생각이 듭니다. 인종 간의 분쟁도 지역적 감정도 종교적인 갈등도 정치적인 분열도 사라지는 세상이 될 테니 말입니다. 새해 복을 기원하는 마음이 이렇게 세상이 변화될 수 있다고 믿는 것은 어쩌면 진심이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참이란 그 어떤 지식이나 지혜보다도 더 크고 아름다운 감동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린 이천십칠 년 새해에는 어떤 말이든 어떤 생각이든 진실된 마음으로 서로를 기원하면서 살아간다면 모든 일들이 소망대로 이루어지는 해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가까이는 자신과 이웃들이 행복했으면 좋겠고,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에는 인종 간의 화합으로 마찰이 생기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또 한편에서는 전쟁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평화를 찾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고국이 겪고 있는 진통 또한 하루빨리 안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모든 분들에게 새해 복을 기원합니다.